조급함의 모든 뿌리는 불신앙이 맞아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우리가 조급한 건데, 우리는 점이에요, 점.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하나님은 영원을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한테는 시간 개념이 없죠. 근데 우리는 시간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요만한 점 하나야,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이. 맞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점인데 하나님은 그 점을 최선을 다해서 찍으신다. 내 인생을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지더라고요. 어, 별거 없잖아. 나는 뭐 그냥 별거 아니잖아. 그냥 이 짧은 인생 내가 했나고 뭐가 바뀌어? 뭐 이 세상이 바뀌어? 이랬는데 우리 인생은 점이 맞아, 맞아. 맞는데 하나님이 그 점을 최선을 다해서 찍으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나라는 점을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최선을 다해서 찍는다면 내가 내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아, 살지 말아야 할 모든 이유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 조급함이 또 없어져요. 왜? 오늘 내 인생의 점을 하나님이 최선을 다해 찍어주고 계시다면 내일의 내 인생의 점도 보장이 되어 있는 거니까. 원래 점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초등학생 때 점, 선, 면을 배우는데 면으로 바로 못 가잖아. 점이 다다다다다다다 무수히 연결되면 선이 된다 그러잖아요. 점 하나는 문제가 뭐냐면 이게 나중에 이, 이 펜을 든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할지 모르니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모르는 것뿐이지, 이 사람이 확실하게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이 점은 계속 끊어지지 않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는 왜 조급할까가 아니라, 아, 하나님은 오늘의 내 인생의 한 점을 진짜 최선을 다해 찍어주고 계신다. 그럼 내일도 최선을 다해 찍어주실 거고 모레도 최선을 다해 찍어주실 거고, 이렇게 매일매일이 쌓이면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이 있으니 분명히 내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때. 시선을 바꾸는 이런 우리의 시야를 바꿔주는 이런 명언들은 여러분 평생 기억해야 돼요. 오늘 내 인생은 점인데 평생을 살아도 내 인생은 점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나라는 점을 내가 뭐라고 최선을 다해 찍으신다. 많이 고민하시고 많이 계획하시고 치밀하게 딱 설정하셔서 지금이다 하고 딱 찍는 점이라는 거지, 내 인생. 예, 그렇게 믿으시면 여러분 조급하지 않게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이제 오 번.